핫팩만 해주는 곳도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정말 핫팩만 드린다고요? 헉, 정말 너무한 것 같아요.
핫팩 갖고는 안 되겠죠.
네. 그렇다면 세 번째 꿀팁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세 번째 꿀팁은 역시 보호자들이 많이 보는 환경입니다.
네, 환경 어떤 차이로 결정을 해야 될까요?
네. 보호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것은 조금 더 잘 꾸며져 있는 것, 외관상으로 보기 좋은 것.
네, 그쵸.
그리고 요즘은 호텔형으로 지어진 그런 네, 럭셔리한 요양원도 있습니다.
럭셔리? <laughs> 네.
다만 우리가 중요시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다 좋은데 어르신들이 머무는 곳은 생활실이죠.
네.
네, 생활실이 얼마만큼 쾌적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갖고 있고 살아가시는데 편안한 그런 생활실로 되어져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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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한 가지는 환경을 보시는 보호자들 중에 또 보는 것이 뭐냐면 산책할 곳이 있는지, 예, 전원형을 더 중요시 여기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도심형은 집 가까이에 아파트 단지 안에 요양원이 있으면 좋겠죠. 근데 요즘은 비용 때문에 그러질 못하고 요즘 추세는 서울을 중심으로 근교에 요양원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요양원들을 잘 찾아서 너무 외관적으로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내실형, 얼마만큼 잘 계실 수 있는 그런 생활실이 잘 구비되어져 있는지, 위생적으로 잘 구비되어져 있는지.
네. 그쵸. 네.
저희 마포 같은 경우에도 살렘 요양원이라고 있지만 환경적으로나 선호도가 상당히 높지만 협소합니다.
네. 네.
협소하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에서 가까운 파주로 살렘 요양원을 설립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죠.
아, 네. 아, 네.
그래서 쾌적한 환경, 그 다음에 넓고 어르신들이 생활하기 편한 그런 요양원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근데 파주하면 사람들이 괜히 먼 곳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1시간 이내로 올 수 있는 요양원이라면 좋은 접근성을 갖고 있는 요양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맞아요. 저도 파주 듣기만 해도 약간 멀어 보이지만 여기 오는 길에 생각보다 금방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파주 도심이랑도 가깝고 들리기가 쉬울 것 같아서 좋은 곳에 위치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세 가지 꿀팁들 모두 들어봤는데요. 혹시 또 추가적으로 시청자분들께 알려주실 그런 좋은 꿀팁도 있을까요?
아까도 언급했던 서비스 내용인데요. 서비스 내용을 좀 더 좀 보시려면 홈페이지도 보고 블로그도 보면 좋겠지만 저희는 재활 전문 요양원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재활 전문 요양원으로서 어떠한 도구들을 갖고 있는지, 치료 도구들을 얼마만큼 구비하고 있는지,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제공하고 있는지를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핫팩만 해주는 곳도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핫팩만 드린다고요? 헉, 정말 너무한 것 같아요.
핫팩 갖고는 안 되겠죠. 저희는 또 재활 전문이니까 거기에 따른 보행기구라던가 근력을 키워드릴 수 있는 그런 기구라던가 그다음에 여타의 뭐 물리치료 기구들이 많은 곳이 실수로 어르신들한테 제공하는 기회가 많이 있겠죠.
네. 음, 네. 음, 음. 아, 네.
그래서 서비스 질을 잘 살펴보셔야지 되겠다.
네. 와, 정말 원장님 말씀 안 듣고 이렇게 요양원 알아보시는 분들은 그냥 겉모습, 외관만 보고 선택하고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원장님께서 꿀팁들 많이 알려주시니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제일 먼저 보이는 부분이 겉모습이니까 그것을 보고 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것들, 내실을 갖고 있는 요양원을 찾아내는 것, 이것이 보호자들의 의무고 능력이고 꿀팁을 드렸으니까 잘 하실 수 있겠죠?
네, 네. 네. 원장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근데 혹시 다음 주제는 어떤 건지 살짝 귀뜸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많은 보호자들께서 요양병원하고 요양원의 차이를 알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아는 식견에 따라서 또 경험에 의해서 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네, 요양원 알아보시는 분들께 정말 유용하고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우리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많은 영상 원장님께서 준비해 주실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